같아요? 켤레치 했을 때 같으려면 알파 더하기 베타 무슨 수가 돼야 돼요?
실수.
오케이, 얘 실수입니다. 자, 나도 볼게요. 어, 얘도 켤레치 했더니 똑같다네. 아, 얘도 실수네요.
실,
맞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유도할 수 있는 게 이런 거야. 자, 잘 봐봐. 우리 얘랑 얘 보면 바로 나오는 게 있죠. 곱셈 공식 변형. 맞죠? 음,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 자, 얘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인데 이제 하나 물어볼게. 얘 실수죠. 실수 제곱하면 뭐죠? 실수죠. 그리고 얘 실수죠. 실수 빼기 뭐 해야 실수 나와요?
실수.
어, 실수겠죠. 맞죠? 어, 그래서 알파 베타도 이 두 가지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알파 베타도 실수다. <clears throat> 됐습니까? 음, 음, 그러면 이것도, 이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 알파 빼기 베타도 있잖아요. 이거 한번 제곱 한번 해볼까? 요거. 얘는 뭐랑 똑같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사 알파 베타죠? 자, 근데 얘가 실수거든. 얘가 실수. 얘도 실수. 그럼 일단 얘는 실수네. 제곱한 건 맞죠? 근데 알파 빼기 베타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알파 빼기 베타는 무슨 수일까?
순허수 또는 실수.
그렇지. 실수 또는 순허수가 돼야겠죠. 그래야 순허수를 제곱해야 실수가 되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일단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다 얻었고요. 자, 이제 판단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기역. 알파 제곱은 실수이다. 맞아요?
아, 몰라요.
응?
아니요.
아니야? 제곱해봐. 다를 제곱해봐.
아, 네.
어, 실수 맞죠?
실수예요.
왜냐하면 다를 제곱하면 r제곱 마이너스 일은 알파 빼기 베타 제곱이니까 맞지? 어, 얘가 실수니까 얘도 실수 돼야죠. 맞죠? 음, 그래서 일 번 기역은 맞고요. 알파 베타는 실수이다. 맞아요?
네.
어, 맞아요. 방금 유도해줬죠? 자, 디귿. 알파 베타 감마가 실수인데, 자, 음, 여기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게 알파 베타 감마가 있는데 얘는 실수가 맞죠? 얘가 모르잖아. 여기 봐봐. 어씨. 자, 얘가 순허수야, 만약에. 그럼 R은 무슨 수가 돼야 돼?
어, 일단 실수가 돼. 실수. 맞죠? 만약에 얘가 실수야. 그럼 얘는?
순호.
어, 순허수가 돼야겠죠. 순허수. 무슨 말 이해되나요? 그래야 곱해져야 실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럼 결과적으로 R은 실수가 될 수도 있고 순허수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이 세 개 곱한 게 실수래. 맞아요? 아니야. 어, 반례가 있잖아. 그래서 디귿은 틀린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좀 어렵죠? 음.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거, 이거, 이것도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판단하시고. 그러니까 요목조목 이 형태를 봐서 너네가 이렇게 식을 조금 조작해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항상 맞는 거.